삼성전자 갤럭시북 5 프로 NT960XHA K51A는 직장인과 대학생을 위한 뛰어난 성능의 노트북입니다. 16인치 WQXGA 해상도의 AMOLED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anti-glare 패널로 반사 문제를 최소화했습니다. 인텔 울트라 5 프로세서와 16GB LPDDR5X 메모리, 256GB NVMe SSD를 탑재하여 빠른 처리 속도를 자랑합니다. 또한 인텔 아크 그래픽이 장착되어 있어 다양한 작업과 게임에도 적합합니다. 디자인은 알루미늄 바디로 고급스럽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지문 인식 기능과 터치스크린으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삼성의 AI 코파일럿 기능은 더욱 스마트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가벼운 무게 1.56kg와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 또한 우수합니다. 윈도우 11이 탑재되어 있어 최신 소프트웨어와의 호환성도 문제없습니다. 갤럭시 생태계와의 연동도 지원해 다양한 기기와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갤럭시북 5 프로는 성능, 디자인, 기능 모두에서 기대 이상의 만족감을 주는 제품입니다. LG전자 2024 그램 프로 16코어 울트라5 인텔 아크는 최신 기술이 집약된 노트북입니다. 강력한 CPU인 코어 울트라5와 인텔 아크 GPU를 탑재하여 그래픽 작업에서도 원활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40.6cm의 넓은 화면은 작업 공간을 넉넉하게 제공하며 무게는 단 1.2kg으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2024년 1월 출시된 이 제품은 에센스 화이트 컬러로 세련된 디자인을 갖추고 있으며 윈도우 11 홈이 기본 설치되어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AS는 LG전자를 통해 지원받을 수 있어 믿음직스럽습니다. 전반적으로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성능으로 다양한 용도에 적합한 노트북입니다.